안녕하세요. 이번에는 2023년도 토끼띠의 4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달에는 실수도 많아질 수가 있겠고 잘 풀리지 않는 일 등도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해 나가시는 거 중요하겠습니다. 그들이 본인을 돕게 되어 재물운까지 따르게 해줍니다. 또한 여러 관재나 구설 등도 생겨날 수가 있는 시기로 늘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위험한 일 등은 피하셔야 하며 모든 일에서 신중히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안심할 수 없는 달로 인내심과 노력이 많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모든 일에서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본인이 어떻게 노력해 나가느냐에 따라 운이 달라질 수가 있는 시기입니다. 토끼띠 분들은 남의 눈에 띄는 것을 그다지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위에서 본인에게 다가오면 잘 받아주기도 합니다. 또한 언변도 뛰어나시며 배려심도 큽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호감을 얻기 수월한 분들이십니다. 지혜롭고 본인을 지키기 위해 대책을 생각하는 토끼띠 분들입니다. 이런 본인의 성격을 잘 살려서 인간관계를 잘 해 나가셔서 좋은 일 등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과욕만 아니라면 사람으로 인해 권력도 얻게 되고 모든 일 등이 순조로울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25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모든 일에서 인내심을 가지고 잘 이겨내셔야 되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도 잘 버티시는 게 좋겠습니다. 긴장의 연속으로 마음의 안정과 여유로움이 없어 보이는 달입니다. 운세는 보통 정도입니다. 이달에는 본인의 불만과 스트레스가 있을 수가 있겠으나 본인의 올바른 처신은 운세를 호전시킬 수도 있습니다. 늘 모든 일에 전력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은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재물운이 좋은 편 아닙니다. 그러므로 주식이나 재테크 하시는 분들 이득이 없겠습니다.
취업준비 또는 자격증 취득에는 본인의 많은 노력으로 결과를 얻게 되겠습니다. 공부하시는 분들 학업에 집중을 해 나가시게 됩니다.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본인의 노력으로 현상 유지는 되겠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투자나 변경을 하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남의 일에 참견하지 마시고 돈거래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늘 중립의 태도를 일관해야 하는 현명함이 필요합니다. 남의 일에 개입으로 본인이 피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좋은 편 아닙니다. 돌발적인 사고나 질병 주의하시고 건강관리 잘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연인이신 분들 좋은 만남 이어나가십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 노력해 나가시면 기일한 운으로 가는 분들 계십니다. 이분들은 주관을 갖고 행동해 나가시면 모든 일 등이 순조롭게 되어 가겠습니다. 다음은 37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힘들고 고단한 달이 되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본인의 발전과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아주 많이 노력하셔야 되겠습니다. 힘들어도 직장의 이직 등은 이후 많이 후회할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직장에서의 승진의 기회는 본인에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이달에는 여러 가지로 정신적 스트레스로 힘드신 분들 많겠습니다. 또한 답답한 한 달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하시기에는 좋은 시기 아닙니다. 현재 하시는 일을 잘 유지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많은 경쟁자도 생겨날 수가 있겠고 그들을 이기려고 하니 많이 힘들겠습니다. 거래처도 이유 없이 끊어지고 장사에서는 고객을 빼앗기는 일 등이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그만두시는 분도 계십니다. 수입보다 생각지 못한 지출이 커질 수가 있는 시기입니다. 주식이나 재테크 하시는 분들 손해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등의 투자에서도 본인 생각대로 잘 되어가지 않겠습니다. 무엇이든 열심히 해나가는데 성과가 없는 시기입니다. 힘들어서 포기해버리고 싶은 생각도 클 겁니다. 그러나 꾸준히 노력하시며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서서히 이후에 운이 다가오는 시기도 있겠습니다. 멀리 나가시는 것은 불리한 운이 들어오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도 늘 언행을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돈거래나 동업은 매우 위험합니다. 도둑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힘든 시기를 잘 견디고 노력해 나가시게 되면 이후 서서히 화가 복이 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매우 좋지 않습니다. 돌발적인 사고나 질병이 올 수가 있으니 늘 건강에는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병원 가실 일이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가정에서는 부부나 또는 연인이신 분들 서로가 화합하지 못해 다툼이 많을 수가 있으니 마음이 산란하겠습니다. 싱글이신 분들도 본인의 인연을 만나기가 쉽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 하시는 일 등에서 강한 운이 들어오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고민했던 일 등도 풀리게 되며 좋은 기회도 얻게 됩니다. 또한 이분들은 크지는 않으나 작은 재물도 따르는 분들입니다. 다음은 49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본인이 추구하는 일 등에서 약간의 성취는 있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는 현상 유지 정도만 되어 가겠습니다. 본인 노력 여하에 따라 재물운이 조금은 다르겠습니다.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노력하시면 소식은 들어옵니다. 자격증 취득에도 본인 노력으로 결과는 얻게 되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구설수가 생겨날 수 있으니 사람을 너무 믿는 것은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언행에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싸움이나 남의 일에 끼어드는 일 등은 하지 않길 바랍니다. 항상 중립적인 위치를 지켜나가야 조용히 이달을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인간관계를 융통성 있게 잘 관리하는 것은 본인에게 해가 되는 영향력은 없습니다. 그로 인해 운이 서서히 커지거나 또는 약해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재물은 들어오나 여러 가지 일 등이 생겨나면서 재물이 나가게 되는 일 등도 생겨납니다. 이달에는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시작하기에는 좋은 시기 아닙니다. 현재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해 나가신다면 재물운이 서서히 상승하게 됩니다. 문서 등이 오가는 일 등에서도 신중히 잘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주식이나 재테크 하시는 분들 손해를 볼 수 있겠습니다. 부동산 등의 투자에서도 큰 이득은 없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여유를 가지고 모든 일에서 세심하게 해 나가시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되십니다.
직장의 이직은 후회할 수가 있으니 지금의 자리에서 능력을 발휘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달에는 어려운 일이 생기게 되면 주변 사람들의 말을 경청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나 결정은 본인의 생각이 중요하겠습니다. 가정에서는 부모님과 사소한 일로 문제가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우환이 생기는 분들도 계십니다. 좀 더 관심을 가지고 가족 애를 발휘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부부이신 분들은 살짝 트러블이 예상되나 대체로 무난한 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건강은 좋지 않습니다. 여러 사고나 질병 등에서 주의를 많이 하시고 건강관리 꼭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에 새로운 인연으로 큰 재물을 얻게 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왕성한 의욕만 억제하신다면 그리고 경솔하지만 않는다면 모든 일 등이 순조롭게 되어갑니다. 또한 발전해 나가시게 됩니다. 다음은 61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그동안 대인관계를 잘 해오셨던 분들, 그들로 인해 도움도 받게 됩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사람들이 귀인이 되어 본인을 도와주니 재물운도 조금은 커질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경쟁업체와 경쟁을 하게 되는 일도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을 이기려 하니 힘이 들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해 나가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주위에 시기나 질투도 생겨날 수가 있으니 항상 언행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재물운은 보통 정도입니다. 하시는 일에서 기복이 있겠습니다. 본인의 많은 노력이 있다면 운이 더 따르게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긍정적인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셔야 되겠습니다. 문서가 오가는 일 등에서는 신중히 하셔야 실수가 없겠습니다. 이달에는 현업에 최선을 다하시면 서서히 재물운도 따르게 됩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하시는 것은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새로운 것에 너무 들떠서 과욕을 부리시게 되면 후회를 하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순리대로 잘 맞추어 행해 나가시면 순조롭게 되어가겠습니다. 주식이나 재테크 하시는 분들은 이득이 없겠습니다. 부동산 등의 투자 등에서는 크게 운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노력하시면 소식은 들어옵니다. 또한 자격증 취득에도 많은 노력으로 결과를 얻게 되십니다.
모든 일 등에서 바른 마음가짐으로 행해 나가시면 순조롭게 되어 가십니다. 일복은 들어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조급한 마음보다 여유를 가지고 노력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좋은 기회는 노력을 많이 하셔야 얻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과욕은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그동안 조금 힘드셨던 분들 약간의 불안함도 올 수가 있겠습니다. 이달에는 크게 이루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본인의 현명한 노력이 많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늘 자만하지 마시고 현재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신다면 조금씩 운은 상승하게 됩니다. 좋은 일 뒤에는 늘 액운도 함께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가정에서 웃음이 넘치다가도 건강이 좋지 않아지는 일 등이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이달에는 여러 사고나 질병 등에서 항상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에 많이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운전하시는 분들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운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 하시는 일마다 뜻대로 잘 되어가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불화도 없으며 재물도 넘치게 됩니다. 지나친 욕심만 버리신다면 만사 형통한 운으로 가게 되는 분들이십니다. 다음은 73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일상에서 여유로움이 따르지 않겠고 재물운도 약합니다. 주식이나 재테크 하시는 분들 많은 손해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부동산 등의 투자나 여러 가지 투자 등에서는 관찰력이 없는 상황에서 매입이나 또는 매매를 해 나가시게 되면 좋지 않습니다. 사기나 또는 손재수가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달은 좋은 시기가 아니니 가능하면 진행하지 않는 게 더욱 좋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일을 접게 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많이 힘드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로 인해 스트레스도 많이 쌓이게 되며 건강이 나빠질 수가 있겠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여러 경쟁자도 생겨나면서 그들과 경쟁을 해나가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본인에게 불리하고 힘든 상황이 올 수도 있겠습니다. 이를 잘 극복해 나가셔야 됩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 등은 불리하겠으니 진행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처럼 기회가 본인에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대인관계 등에서도 구설이나 시비가 생기면서 시끄러운 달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좋지 않은 소문이 들릴 수가 있겠습니다. 늘 언행을 주의하시고 사람들과 동거래 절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절대로 받지 못합니다. 또한 사람들의 일에 끼어들지 마시고 이달에는 조용히 본인 일에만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 수입보다 지출이 많습니다. 손해를 보는 일도 많겠습니다. 하시는 일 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니 막막한 달이 됩니다. 직장에서도 트러블도 많겠고 좋은 결실도 얻지 못하는 시기입니다. 잘 이겨내셔야 됩니다. 이달에는 도처에 귀인은 없고 악인이 더 많겠습니다. 분한 일이 생겨서 마음이 상하시더라도 관용을 하시고 참아야 액이 오지 않겠습니다. 꼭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건강은 좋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이유도 있겠고 작은 질병 등이 생겨날 수도 있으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여러 가지 사고 등에서도 항상 주의가 필요합니다. 먼 거리 가능하면 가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가정에서도 다툼이 많겠습니다. 좀 더 배려하는 마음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 겸손한 마음으로 착실히 모든 일을 해 나가시게 되면 길한 운이 들어오는 분들 계십니다. 이분들도 역시 언행은 꼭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분들 또한 막혔던 일 등이 시원하게 풀리게 되며 모든 일 등이 순조로우니 마음이 든든해지는 달이 됩니다. 그러나 이분들 역시 건강운은 좋지 않으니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